요나서 다섯 번째 묵상입니다. 요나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배삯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시매 바다 가운데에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불쾌하게 여긴 나머지 욥바로 달아났고 거기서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 승선을 합니다. 우리는 만사형통, 즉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고 잘 되는 것을 마냥 선하게 받아들이기 일수죠. 그러나 뜻한 바대로 잘 풀린다고 다 선한 게 아닙니다. 본문의 요나를 보십시오. 항해하던 도중에 거대한 풍랑을 만나기 직전까지는 욥바를 거쳐 다시스로 가는 그의 여정에 거칠 것이 하나도 없었어요. 과연 요나가 그 와중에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스른 자신의 죄악을 염두에 두기나 했을까요? 따라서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되거나 당면한 과제를 순탄하게 해결한답시고 맹목적으로 은혜를 여기거나 하나님의 도움인 것처럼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요나의 여정이 그 사실을 증명하죠. 마음의 평안도 무조건 선하게 볼 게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의 응답으로 여길 것도 아니죠. 큰 폭풍이 몰아치는 와중에도 깊이 잠든 요나를 보십시오. 그의 평안은 어디서 왔습니까? 그의 평안은 믿음과 은혜의 결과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순종과 자기 만족의 결과였음을 명심하십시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할 때도 마찬가지죠. 죄에서 얻는 기쁨과 만족과 나름의 평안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매료되었고 자신의 저지른 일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어쩌면 간음과 살인교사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순탄하게 돌아갔던 탓에 사악한 범죄도 별거 아닌 것처럼 여기게 됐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요나의 상태도 마찬가지죠. 큰 풍랑에 배가 깨질 지경인데도 딴 세상에 속한 사람처럼 잠든 모습은 그의 영적인 상태가 정상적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방증합니다.
성경이 죄악에 빠진 상태나 영적으로 무뎌진 상태를 가리켜 종종 잠들다 하고 말하는데 본문의 요나에게 딱 들어맞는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설마 본문에 잠든 요나를 보고 풍랑이 일렁이는 배 위에서 잠드신 예수님과 비교하는 정신 나간 신자가 있을까요? 기억하십시오. 그의 평안은 죄의 결과입니다. 또한 그의 잠은 이웃의 고통에 대한 무관심과 외면의 결과죠. 다시스로 향하는 배에 올라탄 사람들은 대부분 이방인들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을 보십시오. 사공들과 선장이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며 구원을 바랐는데 그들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인들임을 방증합니다. 거기 더하여 굉장히 폐쇄적인 이스라엘 민족의 성향을 볼 때 다시스로 가는 히브리 사람은 오직 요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요나가 잠든 것은 영적인 이유만이 아닐 거예요. 그의 이기적인 성격과 더불어 이방인들에 대한 혐오가 작용했을지도 모릅니다. 어쨌든 그는 함께 배에 올라탄 타인의 고통을 외면한 채 홀로 잠자는 중이죠. 하나님과 그분의 뜻을 외면하고 달아나 버린 이 요나의 마음은 타인의 처지와 이방인의 고통을 향해서도 문을 닫아버린 상태입니다. 어쩌면 나만 편하면 됐지 하고 등을 돌린 채 잠들었을 테죠. 오늘날 한국교회와 우리의 모습과 흡사하지 않습니까?